안녕하세요. 공주 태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해운년에 들어오시는 양띠분들의 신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양띠분들은 보편적으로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조금 많이 조심하시고 조금 많이 견뎌내시고 조금 많이 아프시고 조금 많이 힘드신 한 해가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양띠분들이 어, 내년에는 복삼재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복삼재라 하시더라도 삼재는 삼재입니다. 네, 그래서 복이 오는 만큼 조금 더 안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실 수 있고 그만큼 견뎌내셔야 되고 버텨내셔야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기실 수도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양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말씀을 드리자면 조금 많이 견뎌내시기도 하고 버텨내시기도 하면서 승승장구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 양띠분들의 신년 운세 중에서 어, 많은 양띠분들이 계시는데 특히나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양띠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천구백구십일 년 서른다섯 살이 되시는 양띠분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에 을사년 해운년에 이동수와 투자, 인연 또는 부모 형제와의 사고와 사별수가 계실 수 있고 그로 인한 이별이 되실 수도 있는 한 해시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일 년 서른다섯 살이 되시는 양띠분들께서는 을사년 해운년에 한 해를 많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본인의 몸과 횡액이 겸해지거나 부딪혀지시는 한 해가 되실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소위 요즘 나라에서 많이 시끄럽거나 매스컴에서 시끄러운 묻지마 범죄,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곳에 가시게 된다든지 무방비로 노출이 되신다든지 아니면 뭐 요즘에는 어디라도 어, 위험하지 않은 곳이 없으시기 때문에 도로 아니면 극장 아니면 백화점 이런 곳에서도 많이 조심하시고 지하철역에 출퇴근하실 때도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천구백칠십구 년 마흔일곱 살이 되시는 양띠분들께서는 내년 을사년 해운년이 복골복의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복골복이라 하시면 좋은 일도 한 번에 나쁜 일도 한 번에. 네, 그래서 좋은 일도 많이 나쁜 일도 많이. 그러니 내년에는 본인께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빠봤자 얼마나 나쁘겠어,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좋으면 아주 좋고 안 좋으면 아주 안 좋은 한 해가 되시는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께서는 내년 한 해에 본인이 하고자 하시는 모든 것들을 이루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내년에 천구백오십오 년 칠십일가 되시는 양띠 어르신들 분들께서는 황혼 이혼, 황혼의 별거, 또한 가지고 있던 금전에 어, 금전을 내다 버리시면서 명을 때우시는 한 해가 되실 수도 있으니 내년 한 해는 조금 이성 간에, 배우자의, 예를 들자면 동성 간에 어, 금전에 오고 가는 것들, 또한 금전의 이별수, 또한 그로 인해서 몸을 때우시는 형국이 되시는 한 해가 되지 않도록 만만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양띠분들의 보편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천십오 년생 열한 살이 되는 아이들과 이천삼 년생 양띠분들께서는 크게 나쁜 것이 없고 크게 좋은 것이 없고 크게 사고가 없는 무사무탈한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내년에 양띠분들께서는 많이 조심하시고 많이 누리시고 많이 가지시면서 올 한 해에 힘들었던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으시고 새로, 새로이 새 부대에 새 수를 담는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